네, 한빛레이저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돈이 되는 정보만 말해드리는 강수정입니다. 자, 이 한빛레이저 앞으로의 주가 방향 여러분들 궁금하실 텐데요. 자, 이번이 기회입니다. 그래서 좀 집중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에서 한빛레이저 주가 방향에 대해서 아주 깔끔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본격적인 시청 전에 아래 좋아요 한 번씩만 바로 부탁드립니다. 자, 한빛레이저 앞으로 주가 방향 저는 긍정적으로 흘러갈 걸로 보고 있는데요. 제 기법 이론들로 상승 근거를 풀이를 해본 결과, 먼저 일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지금 일봉상 흐름을 봤을 때 최근 이 몇 거래일 동안 주가가 어느 정도 좀 눌림을 받았습니다. 다만 이제 그 눌림폭이 크진 않았고요. 강한 지지 구간이 형성이 된 모습이 보여요. 특히나 이제 저점이 점차적으로 올라가려는 이제 모습이 좀 나오고 있는데, 이 양봉이 지금 조금 나오지 않고 있었고, 음봉이 위아래 꼬리가 상당히 길게 달리는 이런 모습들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 위아래 꼬리를 음봉에서 많이 이제 달고 있다라는 것은 그만큼 매수세가 현재 들어오고 있다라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이제 눌림이 나와도 지지 구간에서 반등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고 봐요. 그래서 다만 지금 여러분들이 무리를 해서 몰빵으로 들어가시기보다는 분할 매수 전략으로 저는 들어가시는 것을 추천을 좀 드리고요. 주봉 차트도 한번 보도록 하면요. 주봉 흐름도 역시 중요한데요. 일봉이 지금 방향성을 좀 제시해줬다면 주봉은 추세를 좀 보여줍니다. 그래서 주봉을 한번 보면 꽤 오랜 기간 역시 횡보 구간에 거쳤고요. 상단 저항선 근처까지 왔었다가 약간 흘러내렸던 모습이었어요. 최근에 이제 주봉이 지금 보시다시피 계속 지지를 좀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과정을 돌파를 해주고 이동안 눌렸던 이 구간을 이제 돌파를 해준다면 급격하게 주가가 위로 탈 수가 있거든요. 특히나 이제 주봉 기준으로 했을 때 캔들이 저항선 근처까지 근접하고 터치하는 구간까지 한 박자 쉬었다가 다시 이제 위로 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런 이제 자리가 지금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월봉 차트도 한번 보도록 하면요. 지금 과거에 이 몇 년 동안의 조정폭이 조금 있었습니다. 바닥권에서 계속해서 좀 정체를 했었고요. 다만 상승 초입 구간에서 지금 이 다시 한번의 이 고개를 살짝 올리려는 움직임과 함께 시작선이 다시 시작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여러분들 지금 이 흐름에서 지지를 강력하게 해준다면 한 번 더 이 박스권을 탈피를 해서 탈출해서 위로 이제 10,000원 이상의 상승으로 이 레벨로 올라갈 가능성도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이제 일봉, 주봉, 월봉의 차트를 봤을 때 주가가 이제 조정을 받으면서 어느 정도 바닥을 다졌고, 중요한 것은 다시 한번 들어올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이 매도 압력을 세력들이 잘 컨트롤한 덕분에 강력하게 상승 흐름 유지가 되는 건데, 단편적인 시야로 보시면 이러한 세력성 패턴 절대로 잡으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세력이 들어올릴 때 우리 한호가라도 같이 비싸게 팔아야겠죠.
현재 이 4,800원대인 종목인데요. 저는 쭉쭉쭉쭉 상승을 해서 이 한빛레이저 같은 경우에 10,000원 그 이상 상승도 충분히 가능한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세력 이슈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목표가인데요. 자, 그렇다면 세력 이슈 이게 뭘까 궁금하실 겁니다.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잠시 뒤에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 여러분들이요, 수익이 잘리신 분들도 꽤 계실 거고요. 자, 이때야말로 여러분들 무기력하게 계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일시적으로 수익이 잘렸다 하더라도 이거를 충분히 상쇄하고도 남을 만한 종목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내셔야 돼요. 제가 이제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을 하기 때문에 감이 좋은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요, 저는요, 저를 꾸준히 지켜봐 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은 모든 걸 계산하에 이 수식 지표 하에 매매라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 이어서 이 세력 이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여러분들이 더 잘 이해하실 것 같아서 그렇게 이어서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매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뭔 줄 아시나요? 바로 세력입니다. 세력. 이 세력이 어디에서 힘을 실었는지 알 수 있는 세력 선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여러분들 지금 분홍 색깔 선이 보일 겁니다. 제가 조금 더 잘 보이게 이렇게 형광펜으로 칠해 둘게요. 이게 바로 세력선이에요. 제가 수식을 걸어둔 이제 선 지표인데요. 매수와 매도 세력이 어떤 가격대에서 힘을 실었는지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저만의 신호인 이 세력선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밥 먹고 하는 게 이거 차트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세력이 언제 또 얼마나 들어왔는지 맨날 모니터 보면서 이제 모니터 앞에서 주식을 한 호가라도 잘 사고 또 한 호가라도 잘 팔려고 하는 사람이라서요. 지금 보시는 이 세력선도요, 제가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을 안겨준 세력선이기도 해요. 제가 사실 이 세력선을 찾기까지 거의 진짜 10년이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 주식을 시작할 때 300만 원 가지고 시작했어요. 근데 이걸로 이제는 수익 내고 또 생활도 하고 이제 전부 다 이걸로 이제 먹고 사는 거죠. 그래서 사실 제가 지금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이유는 안주하지 않고 계속 시장 보면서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나를 사시더라도 잘 사고요. 또 하나를 팔더라도 잘 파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지표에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선을 중심으로 이제 시장의 흐름을 좀 해석하고 또 매매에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이 종목은요, 이제 한국 PIM이라는 이제 종목인데, 이 지금 보시면은 화살표가 보이실 거예요. 화살표. 이 화살표도 제가 수식을 걸어둔 화살표입니다. 화살표 발생하면서 제가 이 화살표는 슬슬슬슬 세력이 매집하겠다라는 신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빵 하고 터져줬어요. 그래서 아, 슬슬 움직이겠다라는 거구나. 그래서 화살표가 뜨고 이렇게 세력 매집이 시작이 된 겁니다. 그리고 이 세력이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조금 개미 털기가 빨리 진행이 되긴 했습니다. 개미를 이렇게 슬슬슬슬 또 털고 나서 화살표가 또 한번 빵 하고 터져줬어요. 어때요?
자, 지금 화살표 빵하고 터지면서 이날 또 수익권이었죠. 그리고 화살표 또 뜬 날 또 수익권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쭉쭉쭉쭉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자, 오늘 이 한국 PIM 같은 경우에 우리 구독자님들 저에게 문자 남기신 분들 한해서 제가 여러분들 답장도 해드렸었죠. 문자를 또 보내드렸습니다. 8시 32분에 지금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 한국 PIM 사셔라 이제 매수 알림 드렸고요. 이때는 매도 알림 제가 드렸던 건데 이게 10시 42분쯤으로 기억을 해요. 10시 40분쯤인데 확인해보니까 10시 42분쯤 되더라고요. 이때 이제 빼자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고, 이때 이제 여러분들 매수하신 분들, 그리고 이제 제가 장 전에 이렇게 말씀드렸으니까 딱 장 시작하고 매수하시고 이때 10시 40분쯤에 여러분들이 매도를 제 알림 신호에 따라서 하셨다면 오늘 수익이 어떻게 됐는지를 한번 보자고요. 자, 지금 보시면요. 한국 PIM 이렇게 장 시작했을 때 사셔서 10시 40분경 여러분들에게 매도 알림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거의 이 수익이요, 13에서 15% 정도의 수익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화살표와 세력선만으로 이렇게 상당 물량 매집이, 이제 세력의 매집이 시작됐다라는 것을 알고 이 자리가 정말 그냥 자리가 아니구나, 단순한 자리가 아니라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겠다라는 것을 제가 알아차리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알림 신호를 드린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화살표와 세력선 제가 이제 수식을 걸어뒀기 때문에 정말 많은 시행착오 끝에 제가 제일 많은 수익을 안겨준 이 수식을 걸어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굉장히 많이 수익이 지금 맞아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지금 비츠로시스 오늘 좀 잘 간 그런 종목이죠. 자, 비츠로시스 역시도 한번 보면요. 오늘 상당히 지금 유의미하게 이렇게 좀 자리가 또 좀 떠줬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세력이 상당히 좀 특이한 움직임을 좀 움직여줬던 그런 세력이었어요. 그래서 저는요, 이때부터 또 화살표가 뜨고, 아, 비츠로시스 조만간 빵하고 터져주겠구나. 왜냐면 세력이 매집을 시작을 했으니까. 그렇지만 바로 올리지 않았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관망을 하다가요. 아, 오늘 또 뜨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또 심상치 않다. 이렇게 또 한 번 뜨고 이 당일에 또 화살표가 같이 떠준다는 건 상한가 가능성도 있겠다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들에게 이 비츠로시스 역시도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비츠로시스 8시 오늘 47분에 여러분들 매수 신호 드리겠다. 이제 오늘 화살표 뜨고 세력 매집이 엄청난다 라고 연락을 드렸었고, 상한가 가자마자 얘 같은 경우에는 사실 9시 거의 조금 넘기자마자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이제 바로 그냥 여러분들 잘 파시기만 하면 된다라고 신호를 역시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비츠로시스 화살표 뜨고 나서 세력들 모아가기 시작한 거고, 지금 세력선이 아주 수직으로 빵 하고 떠줬죠. 수직으로 이게 솟았잖아요, 지금. 이거 솟으면서 지금 어때요? 빵 하고 떠줬죠. 또 그래서 이렇게 세력선 올라갈 때 종목이 터져줬다. 그래서 오늘 상한가 간 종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요, 이런 종목을 사셔야 되는 거예요. 이런 종목을 앞으로 터질 만한 이 비츠로시스 같은 종목을 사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 비츠로시스처럼 터질 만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세력선으로 세력의 이 숨은 의도를 알아내고 이거를 차트에 녹일 줄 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게 차트가 터진다라는 것을 제가 여러 번의 이 수식을 걸어보면서 시행착오 끝에 알게 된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수식 걸어두고서 몇 번을 테스트를 해봤어요. 다 맞아요, 지금. 그래서 얼마 전에도 유진로봇이랑 또 서울전자통신 수익을 냈고요. 그래서 저한테 이제 문자 남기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여러분들 그 유진로봇도 그렇고 서울전자통신도 그렇고 25% 이상씩은 거의 여러분들 제 알림 신호만 딱 보고 딱 들어가셨다면 충분히 수익을 내셨죠. 익절하고 또 다들 나오셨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한 300가지 정도의 이 매매 기법이 머리에 숙지가 돼 있어요. 이게 과장이 아니라 사실 한 가지 한 가지 이 기법이 정립되다 보니까 변형이 나오면서 300가지까지 늘어나게 됐고요. 그게 바로 이 수식을 걸어둘 수 있는 저의 어떤 기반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매도 타점으로 좀 수익을 내고 있는 사람이고, 저는 어떻게 이렇게 여러 가지 좀 매매법으로 좀 이제 차트를 보고 또 여러 가지 시황을 보면서 매일마다 이제 매수와 매도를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또 매도하는 곳, 제가 사고 파는 곳 궁금하다 하시면요, 여러분들 잘 사서 최고가에 매도할 수 있게끔 노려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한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죠. 저는 이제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사례와 함께 또 증명을 하고 있는데요. 타점이라는 거는 한호가라도 비싸게 팔려면 또 빠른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아무리 뭐 완벽하게 예측하고 뭐 수식을 걸어두고 뭐하고 해도 저만 수익 내고 있어요. 왜냐면 이 영상이 올라가면요, 이미 다 지난 거예요. 왜냐면 영상을 만들고 올리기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 번호를 이렇게 오픈을 한 겁니다. 010-7585-8354. 제 번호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매매 타점 필요하다 하신 분들 문자 남기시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사고 팔 때 같이 신호를 드릴 거예요. 방법 간단하죠, 여러분들. 그래서 꼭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네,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받아보셔서 여러분들이 한호가라도 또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이제 최대한 이제 수익을 내실 수 있게끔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자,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해야겠죠. 그래서 끝까지 영상 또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저만의 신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이 한빛레이저 상황이요, 단순한 흐름이 아닙니다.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지금 상당 물량 많이 매집이 된 상황이고요. 세력들이 다시 한번 들어올리기 위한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자리가 여러분들 단순한 흐름이 아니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세력의 움직임과 함께 일어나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세력들이 한 번 더 올려서 크게 먹겠다라는 건데요. 이제 앞서 좀 이제 보셨다시피 이 저항선을 돌파를 했을 때 다시 한번 들어올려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외부의 이제 재료에도 영향을 많이 받을 것으로 좀 보여요. 지금 보시면은 일봉, 주봉, 월봉 이제 눌림을 좀 소화를 하고 지지 구간에서 반등 가능성과 함께 저항 돌파 직전 이 흐름 전환 가능성과 또 중장기 흐름의 전환 초입 구간으로 좀 맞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일주, 월 모두 이렇게 맞물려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곧 한 번 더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정리를 했을 때 이 한빛레이저는 최근에 바닥 다지고 다시 상승으로의 방향으로 올라갈 것으로 보인다. 그렇게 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짧은 시야로 보시면 이러한 세력 움직임 절대로 잡으실 수 없고요. 세력이 들어 올릴 때 우리 한호가라도 같이 비싸게 팔아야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도움 드릴게요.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위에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님이구나 라는 걸 알고 세력이 들어올릴 때 타점을 짚어드릴 겁니다. 그래서 한빛레이저 현재 구간 이제 상당히 전략적인 위치라고 보고 있고요. 한호가라도 여러분들이 또 파실 수 있게끔, 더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 부분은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도움 드릴 거고, 위에 제 채널 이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제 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언제 매도하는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저희 채널에서 이 한빛레이저 팔 때 문자로 알림 신호 드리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이제 전업을 제가 이제 계속 뛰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매매를 하면서 좀 좋은 방향 잡아드릴 수 있고, 이 한빛레이저 단기 고점 목표가도 좀 말씀드리자면 5,700원 이제 곧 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빛레이저는 이제 레이저 응용 기술을 기반으로 한 이 산업 분야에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최근에 이제 주요 산업 분야에서의 수주가 좀 증가하면서 매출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바 있고요. 산업 트렌드 역시도 지금 이 레이저 기술이 다양한 이 분야에서 핵심 기술로 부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한빛레이저의 제품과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상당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자동차랑 이제 정밀 가공 기술의 수요 증가로 인해서 주 요인으로 좀 작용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지금 잠시 조금 주춤했지만 다시 오를 것으로 좀 보이고 있어요. 그 앞서 말씀드렸던 기업적인 이제 기술력, 수주 확대, 전략적 제휴 이런 펀더멘털이 단단하다라는 거, 그리고 앞으로의 기관과 외인의 이제 관심 이런 것들을 꾸준히 좀 이어간다면 다시 상승이 크게 이제 잡힐 것으로 보이는데, 그만큼 또 뉴스성 호재가 상당히 중요한 종목이 바로 이 한빛레이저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관련 뉴스 여부에 따라서 하루에도 몇십 퍼센트씩 가격 변동되는데요. 세력들이 바로 뉴스를 이용합니다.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때 상승 초입에서 뉴스를 띄우면서 올립니다. 세력의 이 시나리오를 우리가 같이 읽을 줄 알아야 되는데요. 그래서 차트를 예측할 때 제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 등 제 이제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 지표 너무 중요한데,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바로 세력 이슈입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자, 이 한빛레이저만의 개별적인 세력 이슈에 대해서 제가 지금 알아왔고요. 개별적인 세력 이슈, 자금 규모가 지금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개별적인 세력 이슈다. 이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세력들이 이 한빛레이저 주가를 들어올릴 겁니다. 우리는 이 두 번째 상승에서 다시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수익이 잘리신 분들 제 얘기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셔야 됩니다. 이제 지금 세력들한테 다시는 속으시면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자, 세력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주가 올라갈 때 뉴스를 띄우면서 상승 초입에서 세력들이 혼자 올리고요. 개미들에게 물량 넘기는 작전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털어버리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이 주가를 올릴 때 이 터트린 호재 기사가 언제 발표가 나는 건지 그걸 알면 되고요. 그리고 이후에 세력의 매도, 이 매도 시나리오가 차트적으로 어떻게 풀어나갈지 미리 예측할 줄 안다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개미털기에서 당하지 않고 같이 들어갔다가 세력과 같이 들어갔다가 같이 먹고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 수식을 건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로 이제 차트를 풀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이 개별적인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하니까 이 구간이 이 교차점에 교차하듯이 수익 구간이 딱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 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앞서 뉴스를 이용한다라고 말씀드렸더니 그러면 이전에 나왔던 이 굵직굵직한 뉴스들 신경 쓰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미 그런 뉴스들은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차트적으로 다 반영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앞으로는 효력 없어요. 자, 그러면 앞으로 필요한 뉴스는 뭐냐? 앞으로 새로 나올 이 굵직굵직했던 뉴스였든 아니든 새로 나올 이 새로 변이돼서 새로 나올 이 뉴스 중에서 가장 강하게 갈 만한 뉴스를 세력들이 이용해서 다시 들어 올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해당 이슈가 발표나면요. 상한가에 상한가 저는 최소 2번 이상 갈 걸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남는 돈이라도 살리겠다 싶으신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요. 제가 뭐 이 종목을 사라 마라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나중에 이 뉴스가 나고 나서 뉴스가 딱 발표가 났을 때 이거를 그때 미리 알았더라면 하시고 후회하실까봐 제가 미리 이 뉴스를 접하고 바로 타점을 잡자마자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여러분들이 피같이 번 돈을 이 특정 세력들이 가져간다는 게 너무 열받더라고요. 짜증나기도 하고. 그래서 피해자가 계속 나오는 게 너무 보기가 안 좋습니다. 제 옛날 생각도 나고요. 그래서 제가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정보니까요. 여러분들이 내용 보시고 괜찮았다 싶으시면 영상만 꾸준히만 챙겨만 봐주셔도 전 그걸로 충분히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저에게 이제 문자를 늘 받아보시고 제 구독자님들은 잘 아시겠지만 지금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를 받아보시고 꼭 검증을 해보시라고 추천드려요. 제가 이 해당 정보를 굉장히 어렵게 구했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전부 다 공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사실 제가 유튜브에도 이걸 그냥 올려버렸어요. 그런데 제 구독자님들이 보시겠거니 하고 올렸는데 이걸 유료화해서 팔아버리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너무 허무해서 이제는 제 번호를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010-7585-8354로 여러분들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문자 남기신 분들 한해서 우리 구독자이겠거니 생각하고 함께 이 정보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저희 이제 이 레드주식TV 채널은요, 제가 기존 채널에서 이제 이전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지금 거의 이제 빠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1000분 넘게 구독을 해주셨어요. 이제 2000분에 달해가는데 여러분들 지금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 2000분의 한 분이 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빠르게 이제 여러분들 구독해주신 만큼 너무나 감사해서요. 제가 이렇게 정보를 계속해서 기쁜 마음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는 방법은 너무나 간단하죠. 저희 레드주식TV 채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실시간으로 이제 보내드릴 거고 정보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 정보 받고 좀 급하게 또 타점도 잡고 하느라고 빠르게 조금 영상을 만들어서 좀 올렸습니다. 그래서 두서없이 말했을 수는 있는데요. 연락 주시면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직접 수식을 걸어서 만든 제 세력선과 그리고 세력 화살표 그리고 또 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이 세력 이슈, 제 세력 시나리오죠. 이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해서 제가 이 수익 구간이 딱 교차하듯이 교차한 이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공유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이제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타점을 공유 드릴 거고요. 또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수익 나와줄 종목을 또 매일마다 선정해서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것 또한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문자 한 통 남기셔서 그렇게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네, 한빛레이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이제 곧 5,700원대 간다라고 보고 있고 세력 이슈로 차트풀이해서 상한가에 상한가 먹고 10,000원 그 이상 상승이 가능한 종목입니다. 네, 이 부분 걱정 마시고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남기신 모든 분들에게 우리 구독자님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한빛레이저 제가 이제 앞으로의 이 방향성과 그리고 이 타점을 무료로 제가 짚어드릴 겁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 꼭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